One, two, one, two, three, hit me!
오, 입성. 오.
우리 방금 버스에서 내린 데가 여기 맞아?
어,
아, 시내 나오니까 좋지, 오빠.
어.
자기 다운타운 출신이라 이 시내가. <laughs> 선글라스 끼니까 좋네. 눈 안 마주쳐.
여기는 그런 게 있어. 그 뭐냐, 그 호텔들이 전부 다 길쭉길쭉해. 세로형이야. 우리가 머무는 이제 공항 근처 호텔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형. 부지가 넓어서 그런지 몰라도 호텔 규모가 굉장히 좀 널찍널찍한데, 나트랑 시내 나짱 쪽에 오게 되면은 일단 호텔 자체가 길쭉길쭉, 그리고 수영장은 엔간하면 전부 다 옥상에 위치해 있네. 오케이, let's go. 오, 개더움. 와우. 어우, 더워, 씨. 더우니까 좋네. 진짜 올 때 서울 날씨 약간 절망적이었는데. 오, 완전히 좋게. 역시 현찰이 있으니까 좀 든든하구만. 그래도 동남아에 왔으니까 마사지 받는 걸로. 근데 요즘은 이제 베트남에서 한국인 분들이 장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애매한 데 가는 것보다는 한국인 분들이 장사하는 곳에 가게 되면 그래도 기본빵 이상은 한다. 나의 thinking.
오빠 줄 서야지, 이런 데는.
이게 오징어 어묵 쌀국수고 이게 오징어 생선 어묵 쌀국수.
오늘 그 콩카페 연유 카페가, 아, 연유 커피가 <laughs> 나를 두근거리게 만드네.
어, 당 수치가 거의 치사량이야 지금.
밤 늦게까지. 이제 오른쪽 봐야지.
오, 뭐야.
Qua mùa xuân thơm ngát hương hoa
Vui đón xuân sang nghe về năm mới năm nay.
trong nắng xuân tươi.
Let's go.
오! 와, 죽인다. 와, 와.
아. 인.
아나만다라. 그니까 상황 설명 좀 해줄래? 지금 우리가 왜 그러는지.
어, 우리 원래 늦었어.
일단 내려볼까? 잘 됐네. 이거 여기 방이랑 그 다음에 풀빌라랑 좀 비교하는 영상 보여주면 좋겠다. 여기는 B동에 있는 오백이 호실이고요. 여기가 아마 자, 여기가 이제 커튼으로 이렇게 파티션이 나눠지고, 그리고 욕조, 그리고 샤워실 and 화장실이겠지? 아무래도. 어머, 아직 바닥이 살짝 젖어있네.
와.
와우.
야.
자, 우리가 왜 일반 디럭스 룸에서 왜 풀빌라로 바뀌게 됐는지 그 경위에 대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풀빌라? 일단 이 일반 객실과 공용 풀장까지의 거리가 매우 멀다.
오케이.
그리고 어, 풀빌라에서 지내보니 secret하고 좋다.
음. 여기 로비가 여기고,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동이 이제 십. 오늘 날씨는 살짝 흐리네.
어, yes, okay.
안 흐리네. <laughs> 날씨가, 날씨가 엄청 좋네.
Uh, this is the restaurant.
아, 그치? 어, 여기는 완전히 또 그 레디슨 블루랑 완전 다른 느낌이네. 와. 그래? 오. 짠. 아, 이렇게 생겼구나. 오. It's cool. 뭐라고?
매우 추운 풀빌라예요.
어, 풀빌라 추워?
어, 아니 여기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
자, 수영장이 생각보다 이렇게 넓진 않네요.
오빠, 여기는 욕실이 너무 예쁘다.
오!
그치? 햇빛이 들어오는 구조나 욕조가 있는 이 분위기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게 Radisson Blu 같은 경우는 규모가 크고 어, 여기는 규모가 좀 작은데 훨씬 더 모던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오. 어.
아주 good choice였어.
Good choice 맞아?
네.
어.
반신욕 하기도 너무 좋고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더 뭔가 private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 밖에 정원 보이는 것도 그렇고.
어. 여기는 수영장보다는 그 화장실을 많이 이용했네.
Tenho esse mar todo, todo pra olhar. Tenho as estrelas infinitas pra contar. Tenho o sol brilhando e os Patos nadam em paz, meus passos vão mostrando o prazer de observar as flores no caminho. É um agrado que Deus deu. Um dia após o outro, foi o que ele prometeu. É, pode crer, não preciso de você.
여긴 또 여기만의 엄청난 매력이 있네.
여기는 조금 이 해변이 좀 깨끗하다.
그치?
정돈이 된 것 같아.
어. 와우. 지금 현재 온도가 어떻게 되는 것 같죠?
패딩 안 입으면 얼어 죽어.
아, 맞네. 지금 <laughs> 추워서 지금 겨울 잠바를 입고 있습니다. 겨울 이거 후리스잖아요, 이거.
어.
그치? 아, 추워서 지금 후리스를 입는 정도입니다.
아니,
아니, 그렇다고 해서
차가울 텐데.
와. 하지만 여러분, 내가 온 이곳이 어디지? 풀빌라잖아. 뽕 뽑아야지. <laughs> 뽕 뽑아야지, 아무리 추워도. 와, 풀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좁습니다. 이렇게. 와우. 와우. 근데 보통 이런 풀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날씨가 우기에서 건기로 접어드는 그 시점이라서 날씨가 그렇게 뭐 엄청 덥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이 풀빌라 같은 경우는 여기 온수가 나오는 시스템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낮에 데워진 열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날씨는 둘째치더라도 여기가 이제 해가 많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약간 좀 쌀쌀한 날씨입니다. 그리고 내 유튜브를 많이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내가 사실 숙소에 그렇게 엄청나게 투자는 하지 않잖아요. 물론 이렇게 좋은 숙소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는 경우가 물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휴가 목적으로 해서 왔을 때 이렇게 엄청나게 좋은 숙소는 사실 많이 안 가는 편인데, 이렇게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뽕 뽑아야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불이 꺼져 있는데 옆에 숙소랑 연결이 돼 있어. 그래서 이게 프라이빗한 느낌은 아니야. 이것 때문에라도 사실은 여기를 추천하지 않을 것 같아. 아, 그래도 삼십 분 놀았다. 이 정도면은 근데 약간 좀 뽕 뽑은 거 아닌가? 아, 재밌게 잘 놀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추워.
왠지 다시 여행 온 기분이 받듯? 자, 내려볼까요? 와사사.
안 나오네?
<laughs>
내 카드로 결제.
어, 역시. 전에 머물렀던 이천사 번입니다. 사람이 있지?
응. 여기 완전 다 껐대잖아.
그래? 오. 참, 뭐가 좀 이상하지만 다시 입성.
근데 오빠 문제가 있어.
뭐?
여기 누구 카드로 결제했어?
그, 너 카드로 긁었네.
그치? 근데 따라와봐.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웰컴 하고 내 이름이 있어야 되는데 오빠 이름이 있어.
내 이름도 아니야. 이규현이야. 여기는 이제 들어와서 식탁 다음으로 있는 공간인데, 여기에 이렇게 야외에서 어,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한 두 번 오니까 진짜 이렇게 촉촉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있구나. 오, 욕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있어 보인다. 여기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뒤에 샤워실, 그리고 나가서 풀빌라, 예, 수영장과 연결되어 있는 어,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 그리고 침실 앞에는 이렇게 소파. 뭐. 자, 이렇게 해서 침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아, 여기 컨디션을 이길 수가 없다. 나가게 되면 이렇게 풀장이 있습니다. 오. 일단은 풀빌라 컨디션을 보여드리자면, 자, 오늘이 드디어 나트랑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어, 사실 나트랑의 날씨가 우기에서 건기로 어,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야간 수영을 하기에는 조금 쌀쌀한 날씨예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근데 또 저희가 풀빌라를 빌렸기 때문에 야간 수영 못 참죠. 어떻게든 뽕을 뽑아야 되지 않을까?
들어가 보다.
어, 사실 이 영상 찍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많은 메시지를 좀 남겼는데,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끌어당기지 마시고 들이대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좀 각성하고 어, 더욱더 흑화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